어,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다, 새로운 존재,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하기를 갈라디아서뿐 아니죠. 특히 그리고 갈라디아서에서도 강조하기를 이제 죽고 옛사람은 죽고 음, 옛 가치관 그리고 옛 목표 그리고 옛 사고방식 같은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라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육신의 일을 벗고 성령을 쫓아 성령의 사람이 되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음, 완전히 새로운 생명, 새로운 신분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얘기고, 다시 말하자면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예수를 위해 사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개념을 갈라디아서를 읽으면서 이 개념을 날마다 묵상하시고 스스로에게 매번 설교를 하셔야 됩니다. 나는 지금 예수의 사람으로 예수의 사람으로 예수를 위해 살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내가 사는데 예수가 나를 서포트 해주길 바라는가? 라는 개념을 아침 저녁으로 묵상하셔야 돼요. 우리는 여전히 종말론적 긴장 가운데 있고 영화를 내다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새 생명을 이미 얻었고 성령께서 내주하시지만, 우리 오 장에서 갈라디아서에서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어, 앞부분에서 사도 바울이 얘기했습니다. 어, 오 장 잠시만요. 네, 십칠 절에서 서로 대적하며 여전히 서로 싸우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해야 될 것은 우리가 이제 예수의 사람으로 예수를 위해 살기를 분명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싸움은 날마다 내 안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저와 여러분의 매일의 삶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것이 이미 아닙니다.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저 천국의 가치관, 새 하늘과 새 땅의 가치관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오 장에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과 같은 이러한 성령의 열매들을 맺지 못하면서 어, 전리품입니다 그러면서 봉사하고, 여기 전리품이요 그러면서 헌금 좀 거액을 내고, 이런 것은 별 의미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헌금 내지 말라는 말이 아니죠. 음, 봉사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매일 신경 써야 할 것은 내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으로서 성령의 삶을 살고 있느냐에 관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지금 굉장히 노골적이고 구체적으로 더 이상 question mark를 달지 못하게끔 자, 여기 하고 딱 내놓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 항목들을 지금 살펴보고 있고요. 계속해서 우리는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죄송합니다. 찬바람이 이제 불기 시작해서 <laughs> 제가 이 저기 이게 저에게 큰 시험거리예요. 이걸 지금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데 기도 좀 많이 해주십시오. 제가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있습니다. 음, 은행, 도라리청, 가습 마스크, 가습기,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지금 올라오기 한 시간 전에 기침 멎게 하는 한방약, 그 다음에 가래약. 그러니까 수요일, 금요일, 주일은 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꽉 틀어막고 올라와요. 근데 더 이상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laughs> 그래도 좀 기침이나 가래 같은 게 이렇게 살짝 찬바람 불면 나오는데 좀 양해 좀 해주시고, 음, 중년의, 중년의 남자의 몸에서 나오는 소리가 그렇게 듣기 좋지는 않잖아요. <laughs> 그래서 좀 양해 좀 해주시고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우리는 술 취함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즉 술 취함은 어, 이런저런 교리적인 어, 당위성 같은 걸 떠나서 일단 술이 조금 들어가고 취하게 되면 실수를 하게 되죠. 그게 문제죠. 그래서 이 술 취함은 오늘 오 장 본문에서도 마찬가지 이십일 절에서도 그렇지만 어, 성경에서 술 취함과 방탕함은 항상 같이 갑니다. 어, 사람이 진짜 방탕한 거 있잖아요. 막 제대로 한번 방탕한 거. 근데 인류 역사를 이렇게 꼽아보면 지금도 마찬가지고 술 없이 제대로 방탕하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아무리 부패하고 타락했어도 어, 최소한의 훼손됐지만 양심이라는 이성이라는 게 남아있기 때문에 사람이 제대로 한번 방탕하려면 반드시 술이 필요하고 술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술 취함과 방탕함은 사도 바울이 항상 같이 얘기하는데 오늘도 술 취함과 방탕함 여기 이십일 절에서도 같이 얘기했습니다. 어, 술을 조금이라도 먹으면 실수하게 돼 있죠. 네, 성적인 실수도 하게 돼 있고 여러 가지 실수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지난 시간에 그냥 술은 자신이 없으면 정말 뭐랄까요, 하여간 그냥 그래서 제가 대부분의 그냥 성도들에게 권하는 건 그냥 먹지 마십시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술 취함과 방탕함을 얘기했고, 또 사도 바울은 이 육신의 일들의 항목들을 끝내면서 끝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그와 같은 것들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육신의 일들을 생각할 때에 여기 오 장에 나열되어 있는 아 요것만이라고 생각하셔서는 안 되고 그러실 필요도 없습니다. 이와 같은 것들이라. 그러니까 이러한 사람이 타락과 부패로 말미암아 일삼는 이러한 모든 것들이 육신의 일들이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죠. 이것에 가져온, 이것들이 가져온 사망, 생명 없음, 영원한 저주에서 자유케 했으니 이것들과 이제 싸워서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시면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그러니까 전에도 이런 말을 사도 바울은 했던 거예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이 말은 이런 일을 일삼는 자들은 어, 지옥에 간다 이 말입니다. 현대인들은 지옥, 지옥에 간다 이 말을 굉장히 거북스럽게 생각해요. 근데 제 말이 아니에요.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성경에서 하나님이 하신 말이에요. 지옥에 갑니다. 예수 안 믿으면 지옥에 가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구절을 이해할 때 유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이러한 이러한 일들을 하기만 하면 지옥이다 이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중 누가 여기서 그 누가 어, 시기나 아니면 질투나 화내는 것 이런 것으로부터 완전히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여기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십칠 절에서 강조했던 것처럼 이러한 것들과 싸우는, 그러니까 갈등, 전투를 말합니다. 이것이 핵심이고 중요합니다. 어, 몇 주 전에 제가 이 표현 드렸던 거 기억나십니까? Not by perfection, but by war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함, 이런 것들로부터 완전하, 완전히 자유롭게 되고 이런 것들을 아예 안 하게 되는 perfection, 완전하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고 배틀, 십칠 절에서 말하는 워, 전쟁, 전투 이런 것들로 부대낌, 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내가 또 이런 죄를 지었구나, 아 내가 이, 이런 것들로부터 더 자유로워야지 하는 그런 전투가 있느냐 없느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는 생각보다 꽤 많죠. 지금 여기 나열되어 있는 것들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이런 것들은 어, 법을 어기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아, 내가 저 사람 싫어해서 저 사람과 갈라서겠다는데 왜?
그리고 이, 생각해봐, 이게 화가 안 날 일이야? 하면서 화를 내겠다는데 왜? 이러한 것들에 별 갈등이 없는 겁니다. 음, 그리고 술 취함이라든지 시기라든지 당짓는 것, 원수 맺는 것, 분쟁. 나는 안 본다면 안 봐. 끝이야. 난 쟤는 안 봐. 이런 원수 맺는 것, 뭐 그런 거. 나는 한 번 안 본다면 안 봐. 음, 이런 거. 이런 거 하면서 아무렇지도 않은 거죠. 안에 갈등이 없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음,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표현해서 그 안에 성령이 없는 게 틀림없어요. 오랫동안 그렇게 한다면. 근데 내가 그렇게 함으로써 전쟁이 있어야 좀 부대낌이 있고 뭔가 좀 잘해보고 싶은 게 있어야 그 사람이 이제 천국에 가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는 것은 이러한 갈등이나 전투가 전혀 없는 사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어, 중생하지 않은 사람이겠죠. 어, 이걸 칼빈은 어, 교회 다니면서도 그리고 어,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하면서도 이런 갈등이나 전투가 별로 없는 사람, 거의 없는 사람, 아, 뭐 사람이 다 그렇지 뭐, 아이 뭐 다 그렇지 뭐, 이렇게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 이런 사람을 칼빈은 뭐라고 표현했냐면 자신의 기독교 강요에서 언약 파기자일 가능성이 높다 그랬습니다. 언약 파기자는 뭡니까? 우리는 다 언약 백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칼빈이 예를 든 언약 파기자는 이스마엘 같은 사람인 거예요. 이스마엘은 성경에서 분명히 어떤 사람으로 음, 묘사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이에요. 유기된 사람으로 이스마엘은 묘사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은 언약 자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도 받았어요. 그러니까 언약 자손이죠. 근데 나중에 봤더니 언약 파기자로 드러난 겁니다. 어, 기독교인들, 현대 기독교인들도 그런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모태신앙으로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유아 세례도 받고, 자기가 나중에 입교도 했고, 신앙생활을 꽤 오래 했어요. 근데 교회를 뭐 떠났다가 왔다가, 그런 사람을 칼빈은 언약 파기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러므로 자기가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고 유아 세례를 받고 입교를 하고 그리고 교회를, 어, 요건 칼빈의 표현입니다. 들락날락이라 그랬어요. 들락날락 한다고 해서 내가 무조건 언약 백성이라고 착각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늘 본문이 말하는 이런 싸움과 갈등 같은 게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겁니다. 계속해서 이십이 절에 사도 바울은 얘기하기를 그러나 반면 새 생명을 얻고 중생을 얻은 사람은 이러한 양상이 나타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고 교회 다닌다고 해서 이것이 완벽하게 무조건 다 나타난다는 말은 결코 아니죠. 적어도 이러한 열매들을 위한 노력, 애씀, 전투가 있고 이러한 면들이 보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성령의 열매 했을 때 이 열매는 단수입니다. 단수. 어, 단수라니까 열매들, 여기 아홉 가지 속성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가 아홉 가지라는 얘기가 아니죠. 엄밀히 말하면 성령의 열매는 한 가지인데 요 아홉 가지 특질이 보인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사도 바울이 이것을 단수로 썼다는 것은, 아, 나는 태생적으로 요거 일곱 가지는 되는데 이 두 가지는 죽었다 깨도 안 돼. 나는 나 인내, 자비, 충성 이런 거는 되는데 사랑 이거는 난 안, 난 태생적으로 안 돼. 이럴 수는 없다는 거죠. 네, 어, 이 아홉 가지의 특질이 예수 믿고 중생받은 사람에게는 어떤 특질이 조금씩 부족할 수는 있지만 다 고루고루 나타난다는 겁니다. 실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 있죠. 아, 나한테 그런, 나한테 그런, 나한테 그런 소리 하지 마. 나는, 나는 그건 안, 난 그냥 포기해. 나는 화합 그런 건 안 돼. 난, 난 다 할게. 교회 봉사도 하고 십일조는 다 할게. 나한테 화합 얘기하지 마. 남전도에서 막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난 태생적으로 안 돼. 나, 내가, 내가 성격이, 아, 그러면 안 된다. <laughs> 성령의 열매, 중생한 열매는 이, 아, 차라리, 아, 요거 내가 좀 부족한데, 요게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때부터 그런데 나, 나도 이게 좀 부족하네. 근데 내가 노력은 하겠습니다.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되는 겁니다. 음, 한국 남자들, 중년 남자들 그런 거, 그런 거 있죠. 아이, 무슨 부부끼리 지금 우리가 사십 년 살았는데 무슨 손을 잡고, 아이, 부부끼리 손 잡으면 못 써. 뭐 이런, 뭐 이런 얘기 하시고 그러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제 어, 은퇴 목사님께서 한탄하시면서 저한테 하셨던, 내가 이십 년 목회했는데 결국 실패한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목사님 해주신 얘기가 있어요. 하나는 제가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목사끼리의 은밀한 얘기고, 하나가 뭐냐면 그렇게 교회에서 좀 부부끼리 손잡고 다니시고 어디 식사 자리 가면 같이 좀 앉으시고 살갑게 하시라 그랬는데도 안 하시더라. 특히 장로님들부터 솔선수범하여 안 하시더라. 그래서 이제 아, 내가 그걸 실패했습니다. 은퇴 목사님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뭐 그런 겁니다. 그런 게 만약에 이런 성령의 열매의 특질에 해당한다면, 아휴, 내가 지금 나이가 칠십이 다 돼가지만 지금이라도 노력해야지, 내가 노력해봐야지, 그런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어, 살펴보면 제일 먼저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게 사랑이죠. 이 사랑은 사실 나머지 여덟 가지 열매를 다 감싸고 덮고 있는 하나의 중요한 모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주석가들은, 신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요 사랑이, 사랑을 잃어버리면 사실상 요 사랑이 중심에 자리 잡고 있지 않으면 나머지 여덟 가지들은 사실상 열매 맺히기 힘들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만큼 성경에서는, 이 기독교에서는 사랑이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한국 장로교는 사랑에 대한 강조가 조금 아쉽습니다. 한국 장로교라고 제가 왜 그랬을까요? 한국 장로교는 훌륭해요. 저는 한국 장로교를 사랑합니다. 저는 한국 장로교의 목사고 누가 뭐라 그래도 저는 장로교 교인이에요. 근데 한국 장로교는 이 사랑에 대한 강조가 조금 미흡해요. 경건, 봉사, 어, 십일조, 네, 주일 성수 이런 거는 아주 좋아요. 강한데 사랑에 대한 강조가 조금 미흡합니다. 그러나 어, 미국 장로교는 안 그래요. 캐나다 장로교도 안 그렇고 우리는 이 장로교를 미국과 캐나다에서 수입했습니다. 말하자면. 그런데 아마도 어, 유교적인 정서가 깃들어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 기독교는 어, 사랑의 종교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어, 율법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곧 율법이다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냐면 믿음 좋다. 믿음 얼마나 좋아요. 믿음. 소망 좋다. 천국 소망, 예수 소망, 영화의 소망, 내일의 소망, 은혜의 소망. 믿음 최고지, 소망 최고지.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습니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랬습니다. 믿음과 소망, 사랑 중에 사랑이 단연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얘기했습니다. 그만큼 사랑은 기독교에서 핵심입니다. 오늘 우리 본문이 들어있는 십사 절, 오 장 십사 절에서도 음, 오 장 십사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십삼 장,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사도 바울은 굉장히 극단적으로 표현을 했는데 그것은 극단적인 과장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데 제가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당신이 이제 고린도 교인들이 그렇게 이 영, 이, 그 당시 이 지적 능, 이 지식이 뛰어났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은사가 굉장히 많았던 교회입니다. 그리고 능력이 많았던 교회고, 그래서 그만큼 분란이 많았죠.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에요. 당신이 방언을 하는군요. 천사의 말을 하고 예언도 하네요. 그리고 이 말 굉장히 중요해요. 모든 지식, 그냥 조직신학을 통달한 모양이죠. 모든 지식이 있고, 아 참 당신을 보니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군요. 그리고 모든 것으로 구제할 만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당신 고린도 교회를 보니. 그리고 비밀을 깨닫는군요. 또 어떤 사람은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도 있었어요. 신앙심이 뜨거워서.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방언을 하고 천사의 말을 하고 예언을 하고 모든 지식을 알고 비밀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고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자기 재산을 다 팔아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울리는 꽹과리, 꽹과리에 불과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독교에서는 사랑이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은 곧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사랑 때문이죠. 이 사랑이라는 말이 너무 흔한 말이 돼서 이 사랑이란 말의 위력과 가치가 좀 흔해진 그런, 어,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기독교는 여러분 사랑의 종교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우리 경향교회 교인들에게 정말 진실로, 저를 가장 먼저 포함하는 겁니다. 저를 포함해서 진실로 진짜 권면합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하기를 꼭 먼저 노력하십시오. 서로 사랑하고 서로 받아주고 서로 보듬어주고, 아 여기 수천 명이 모였는데 그래도 저 사람하고는 난 못 봐. 난, 저, 난 죽어도 못 봐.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 이제 저는 이해가요. 저도 그런 사람 있어요. 실제 있습니다. 저도. 근데 지금 나, 저는 기도하면서 노력하고 있어요. 하, 주여, 제가 진짜 저 강대상에 서서 설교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주님, 이 마음 가지고 제가 어떻게 또 저기로 올라가겠습니까? 저 정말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래서 노력합니다. 어, 이런 마음을 어, 조금씩 조금씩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변화시키고 어, 옆에 있는 사람, 그리고 나의, 나와 원수 맺는 사람, 나와 안, 잘 안 맞는 사람을 사랑하려고 먼저 노력하십시오. 그리고 이 사랑이 정말 무엇인지 한번 진지하게 묵상하셔야 돼요. 정말 한번 꼭 묵상해 보십시오. 사랑? 하나님의 사랑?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아, 독생자를 주신 사랑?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랑? 아, 내가 입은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꼭 깊이 묵상해 보시고 하나님이 이제 그 사랑을, 하나님 사랑을 이웃 사랑으로 실천하는 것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도다, 그리스도인의 제자도다라고 오늘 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갈라디아서뿐만 아니라 이 사랑은 신약이 이십칠 권인데요. 그 중에서 사랑하라라는 걸 강조 안 하는 책은 딱 세 책밖에 없어요. 어, 하나는 사도행전인데 이거는 히스토리 북이잖아요. 역사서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도 개념은 나와요. 또 아, 안 나오는 책은 유다서라고 있어요. 유다서는 이건 독특하게 쓴 책에 이단 조심하라 라고 쓴 책이기 때문에 또 하나는 뭡니까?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서로 사랑하라 이런 말이야. 하지만 요한계시록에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사랑의 집약적인 얘기는 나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신약 성경의 모든 내용은 결국 수직적인 하나님 사랑과 그 사랑이 발휘하는 수평적인 이웃사랑으로 어, 집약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삶이 풍성해지길 원하고 삶이 정말 은혜로 넘쳐나길 원하고 내 삶이 어, 기독교의 복음으로 윤택해지길 원하십니까? 그러면은 사랑을 꼭 노력해 보십시오. 사랑의 실천을 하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어, 제가 정말 어려운 숙제를 하나 드리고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사랑을 어디서 가장 먼저 실천해야 할까요? 이 말씀은 제가 자주 드렸는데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기가 가장 어려운 곳이면서 동시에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먼저 실천해야 될 곳, 이웃을 사랑해라 했을 때 가장 가까운 내 이웃 누구죠? 가족이에요. 별로 반응들이 없으시네요. 배우자, <laughs> 배우자, 이놈의 자녀, 자녀, 형제, 자매. 이 가정은 사랑을 실천하기가 가장 어렵죠. 서로를 너무 잘 알아요. 우리 치부를 너무 많이 봤어요. 어, 그러나 사랑, 가정에서부터 여러분 사랑을 실천하십시오. 따뜻한 말 한마디. 그래야만, 그래야만 그 사람의 내면이, 그 사람의 사랑의 실천이 단단해지고 어, 그 사랑이 진짜 사랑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가정에 들어가서 막 옷 벗어 던지고, 아, 뭐, 아유, 피곤해, 귀찮아, 막 이러고 밖에 나가서 아유, 형제님, 아유, 할렐루야, 샬롬. 이건 아니죠. <laughs> 이건 아니에요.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번 포이스레스라고 굉장히 유명한 신약학 교수님이 있는데 그 사모님하고도 좀 친했어요. 그래서 승욱, 너 오늘 집에 가서 뭐하니? 뭐 그래서 아, 저, 아, 교회 봉사랑 학교 공부 너무 힘들어갖고 좀 자야죠 했더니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랬더니 너 집에 가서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하고 너, 너의 아내 와이프에 대한 사랑을 표현해야지. 애들도 보고 잔디도 깎고 청소도 하고, 아, 좀, 좀 쉬어야 되는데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그 교수가 한 말이 rest? 진짜 쉼은 천국 가서나 있는 거지. <laughs> 이 땅에서 쉼을 네가 논하더니 Are you kidding me? Rest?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 그렇구나. 뭐 저기 산 증인이 앉아있기 때문에 제가 그걸 열심히 실천했다고는 거짓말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노력을 했어요. 정말 노력을 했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사랑을 꼭 가정에서부터 어, 실천하시기 바랍니다.